프리채널 랜드에 어서와! 프리채널 회원증을 스캔해줘. 회원증을 가지고 있지 않을 때는
예! 우와! 그럴 수가. 츄. 맞아, 츄. 대단해, 츄.
오늘은 무얼 하며 놀까?
프리 채널에서
플레이! 게임을 플레이하고 프리에그 일 탄 채널, 산미 프리티 올 프렌즈 채널.
준비됐어? 간다.
플레이할 곡을 선택하세요. 어린 결정!
두근두근. 반짝이는 cute함으로 프리 채널 도전! 코디 체인지 도전! 프리 티켓을 스캔해서 코디의 top, bottom, shoes, 헤어 액세서리, best shot, 아이, 이 코, 코디네이트 결정! 프리에그고 스탠바이! 프리 티켓 스캔! 코디 체인지 스타트! 와! 츄츄츄! 주목받는 miracle 시선 강탈 코디!
귀여운 게 아니라 멋지다고 해달라고!
신나는 라이브 모두에게 전해줄게.
모두의 마음을 리듬에 담아서 cute하게 프리 채널 on air! 마이 채널 시작합니다! 리듬 게임 도전! 리듬에 맞춰서 버튼을 눌러줘. 두근두근 너무 좋아. 이런 마음 가득 모아볼까.
프리에그 캐치 도전!
어제보다 반짝이는 우리들의 모습 보여줄 거야.
캐치 대성공! 프리에그 캐치!
집중해서 갈 거예요. 한 사람 똑같은 꿈을 꾸는 드림메이트와 함께 함께해. 풀리지 않아도 좋아요. 결국엔
해피엔드로
프리에그 캐치 간다. Perfect catch, perfect catch. 캐치 대성공. 다이빙. Happy happy 토이박스. 계속해서
신나게 멜로디 and 판타지존 바닷속의 ocean mermaid 달빛에 모두 다 반짝반짝 눈이 부셔 반드시 마지막 스마일로 태양보다 눈부셔 아슬아슬 서커스의 신비로운 순간 마법 같은 판타지야.
프리에그 catch. Nice catch, nice catch, nice catch.
모두 모여 같이 즐겨보자. 모두 모여 같이 놀자.
이리 와. Welcome to 프리 채널 랜드.
정말 최고야! 멋진 반짝임이 전해졌어, 츄! 샤샤샤!
뿅뿅 프리에그 룰렛. 어떤 코디가 나올까? 우와! 룰렛 스타트! 빙글 획득! 빙그르르 빙그르르 빙글 빙그르르 빙그르르 결정! 예! 빙글 빙그르르 빙그르르 빙글 빙글 획득! 뿅뿅! 갖고 싶은 코디를 선택해줘. 프리 채널 레어. 한 번 더! 미라클 룰렛을 오픈! 프리에그 룰렛 종료!
프리채널 와글와글 클럽 시작합니다. 팔로우 티켓을 스캔해준 친구들을 소개할게. 예! 축하해. 기뻐. 고마워. 이번 프리채널의 와글와글 클럽은 여기까지. 다음에도 와글와글 하자. 너의 프로필이야. 팔로우가 많이 늘었어. 좋겠다. 나도 프리채널 열심히 할 거야.
나는 지우야. 프리즘 스톤에서 전속 카메라맨을 하고 있지. 베스트샷 스테이션 스타트. 최고야. 최고야. 빰. 자, 웃어주세요. 빰빰. 매력 뿜뿜. 자, 웃어주세요.
촬영 종료! 프리티켓에 프린트할 사진을 골라줘. 이 사진으로 결정할래?
우와, 트윙츄 꾸미는 거 처음이다 츄. 추추, 창피하다 츄.
프리티켓 프린트! 모모한 프리티켓 만들기 도전! 가자! 야! 반짝야! 예! 짜자자! 짠! 프리티켓 모모 완성!
프리티켓을 프린트했어요. 티켓이 나오는 곳에서 받아주세요. 프리티켓을 잊지 마. 츄. 뒤에 기다리는 친구가 있다면 자리를 양보해줘. 츄.